내 생각이다, 이런 거였어요. 생각나시나요? 내 인생의 최대의 적이 내 생각이다. 저는요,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눴지만 저는 제 생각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거든요. 자기 생각이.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말다툼을 하게 돼서 내 생각이 관철되지 못하면 굉장히 분하고 화나고 또 내 생각이 관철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생각이 관철됐을 때는 잠도 못 자고 이렇게 자기 생각이 강한 사람이거든요. 저도. 그런데 그런 생각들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적이라고 하니, 저도 그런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면서 저는 하려고 하니 저도 거부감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거부감이 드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내 생각을 살펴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차차차 하려면 뭘 내려놔야 됩니까? 근심을 내려놓고 해야 되잖아요. 근심을 내려놓고 차차차 해야 된다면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흥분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앉아서 내 생각이 과연 뭔데 성경은 저렇게 자기 생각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는가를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 생각은요, 첫 번째, 제대로 모르는 채 내 생각은요, 제대로 모른 채 결정권을 행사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하죠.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 보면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행동은 내가 믿지 않을 때에 알지 못하고 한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훼방자, 박해자, 폭행자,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어디까지 박해했냐면 폭행, 폭력이라는 방법까지 사용해서 그 일을 방해하려고 했어요. 얼마나 심한 폭행을 가했냐면 스데반 집사님 같은 경우는 죽이기까지 했어요. 정 말을 안 듣는다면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죽을 때까지 폭행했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남을 죽이려고까지 어떤 일을 하려면 나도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폭행의 강도가 상대방이 죽을 때까지 거칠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훼방했는데, 폭행했는데 알지 못하고 그랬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잘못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잘못 알고 사람을 죽인 거예요.
자신도 잘 알지도 못하는 일에 목숨을 건 거예요. 그 일이 옳다고 목숨을 걸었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잘못된 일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런 실수를 여전히 되풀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뭔가 투자해서 손실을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 그래요? 제대로 알지 못한 거죠. 보증 서지 말아야 되는데 보증 서가지고 큰 어려움을 겪은 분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그럴 줄 몰랐던 거죠. 일이 이렇게 진행될 줄 몰랐던 거죠. 여러분, 배신이란 말은 왜 나오는 거예요? 배신. 그 사람이 그럴 줄 몰랐던 거죠. 여러분, 내 생각은요, 어떤 문제나 사건을 파악하는데 완전히 알기도 전에 결정을 내려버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심리학에서 말하는 걸 들어보면 우리 모두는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나는 완벽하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그렇지만 나는 중용을 지키고 있고 어딘가에 이렇게 편중되거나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러나 심리학의 연구 결과들을 보면 모든 사람은 편향되어 있고 그 생각에서 나오는 오류들이 50보 100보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그저 그렇고 그렇지 나만 특별히 똑똑해서 내 생각은 정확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고 오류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덴마크 심리학자 루빈이라는 분이 루빈의 꽃병이라는 유명한 이거예요. 유명한 꽃병인데 여러분, 이거 뭐가 보이나요? 뭐가 보이셔요? 예. 서로 마주보고 있는 두 사람의 얼굴이 보이는 사람도 있고 또 꽃병이 보이는 거. 이게 루빈의 꽃병이에요. 뭐가 보여야 정상일까요? 네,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아요. 그런데 루빈의 꽃병이 이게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이유는 사람이 보이는 사람은 꽃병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둘을 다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꽃병을 찾아보세요. 꽃병 보이나요? 그럼 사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야 되는데 꽃병을 주목하면 사람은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 보이는 사람은, 자, 그러면 사람을 주목하면 검은색의 그림자로 마주보고 있는 사람의 옆얼굴을 주목하면 나도 모르게 꽃병의 형태를 잃어버려요. 네, 두 개 다 보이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 정신병이에요. <laughs> 예, 눈이 막 이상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자, 하나 보이는 게 정상인 거예요. 예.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존재하지만 우리 눈은 둘 중에 하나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모르죠. 또 우겨가지고 다 보인다고 하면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나머지 반쪽은 못 보면서 어떤 결정을 내린다면, 만약에 여러분 꽃병을 보고 이거는 사람이 아니고 생명체가 아니니까 하고 총을 쏴가지고 총을 쏜다고 해보세요. 거기 사람이 맞을 수도 있는 거죠. 우리의 생각은 모든 것을 파악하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결정들을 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이 위험하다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두 번째, 왜 하나님께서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내 생각을 내려놓으라 한다 할 때 저도 굉장히 거부감이 심하다고. 두 번째는요, 우리의 생각에, 내 생각에, 우리의 생각에 마귀가 결정권을 행사한다는 거예요. 자, 베드로라는 사람의 이야기 먼저 들려줄게요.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 있었던 대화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를 따로 붙잡고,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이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고 말하면서 예수님께 대들었다. 여러분, 대들었다는 말은요, 완화된 표현입니다. 완화된 표현. 원문은 꾸짖었다예요. 막 예수님을 혼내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베드로가 지금 어디서 얘기하는 겁니까? 뒤에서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셨습니다. 너는, 베드로죠. 너는 생각하는구나. 베드로 생각이죠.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것은 사람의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생각을 꾸짖으신 게 아니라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다는 거예요.
예. 베드로는 지금 내 사고방식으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막고 있는데, 꾸짖고 있는데, 대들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 생각을 사탄아 물러가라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에 의해서 베드로의 생각이 조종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베드로가 하고 있는 그 생각은, 사탄에 의해 조종되는 그 생각은 나의 걸림돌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베드로가 생각하는 건 사람의 일이거든요. 하나님의 일은 뭡니까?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소망을 주기 위해서 더 이상 죄가 우리의 주인이 아니고 죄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지 못하고 그 죄에 대해서 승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일이거든요. 예수님에게는 몹시도 고통스러운 일, 사람들에게 모멸받는 것, 조롱받는 것, 그리고 육신적인 고통도 말할 수 없이 극단적인 것, 그 길을 걸어가는 거거든요. 그 길을 막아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일의 걸림돌이었어요. 근데 그 걸림돌은 마귀에 의해서 조종되고 있는 생각이었다. 또 한 사람만 들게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도 생각을 빼앗긴 사람이었어요. 요한복음 13장 2절. 이걸 길지 않으니까 성도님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가룟 유다는 이제 자기 생각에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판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를 팔겠다고 결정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가 벌써 가룟 유다의 그런 사고방식은 이미 사탄에 의해서 사로잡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를 팔아버리겠다. 선생님인 예수님도 돈을 받고 팔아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의 생각이 사탄에 의해서 지금 조종받고 있다는 것을 몰랐던 가룟 유다는 어떻게 생을 마감합니까? 자살로 생을 마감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나 베드로에게서 보듯이 어떤 사람이 자신이 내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그 생각을 따라 어떤 것을 결정하고 행동하고 있는데 마귀가 그 생각을 사로잡았을 때 위험한 것이 뭐냐면 내가 내 생각을 사탄에게 빼앗겼다를 찾아내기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절대 모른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병 중에서 무서운 병은요, 무증상 병이에요. 무증상 병. 특별히 간을 조심해 하셔야 되는 게, 간은 병들거나 아프면 증상이 없어요. 증상이. 그래서 간암 같은 거는 늦게 발견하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으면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내가 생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점점 점점 그 생각을 따라가다 보면 내 삶의 파멸적인 결과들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래서 내 생각을 한번 점검해 보아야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면 아멘. 야, 내 생각은 사탄에게 조종될 수 있도록 열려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오늘 하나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것. 내 생각은요, 내 생각은 감정이 결정권을 행사한다는 거예요. 내 생각을 감정이 결정권을 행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열왕기하 5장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우리 오늘 본문이죠. 내 생각의 정체를 살펴보는 세 번째, 오늘 본문 열왕기하 5장 11절 시작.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랬어요. 여러분, 내 생각에는 그랬어요. 내 생각에는. 지금 나아만이 하려고 하는 결정은 나아만은 내 생각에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아만이 그 생각에 따라 결정한 게 뭐냐면 물러가며 였어요. 물러가며. 그럼 물러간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에요. 이 나아만은 지금 여기까지 왜 왔냐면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인생을 살았어요. 여러분, 내가 장군이면 뭐하고 돈 많으면 뭐합니까? 내 군복 속에서 나병으로 인해 내 몸이 썩어가고 있었어요. 점점 점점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 냄새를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간절히 간절히 이 병을, 이 질병을, 이 천연과 같은 이 질병을 어디 가서 고칠 수 있을까를 고민했는데 해결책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물어물어 이스라엘 왕에게까지 왔고 엘리사 선지자라는 사람까지 찾아왔어요. 여러분, 여기가 소망의 자리라고 알고 왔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물러가겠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나 이제 다 물러가겠다! 이건 무슨 뜻이에요? 다시 그 고통스러운 자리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희망이 없어서 왔잖아요. 오죽했으면 여기까지 왔겠어요. 근데 그 절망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결정 아니에요? 죽고 사는 결정 아니에요? 근데 그 결정을 내 생각으로 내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아만의 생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나아만은 내 생각에는 이러면서 그 자리를 떠났는데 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노하여 그랬어요. 노하여. 그 결정을 나아만은 자기 생각으로 했다고 했는데 그 자기 생각의 정체를 가만히 뜯어보니까 화가 나서 그랬다는 거예요. 화가 나서. 그러니까 지금 나아만이 죽고 사는 운명을 바꾸는 이 결정을 나아만은 내 생각으로 내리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결정권자가 분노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 속에서 제일 많은 결정권을 가진 게 감정이에요. 감정. 여러분, 저 징기스칸 별로 안 좋아하지만 징기스칸이 전쟁해가지고 4천만 명을 죽였대요. 세계 몇 대 학살자 중에 하나예요. 아무튼 징기스칸이 이런 말을 남겼어요. 화가 났을 때는 아무것도 결심하지 말아야 한다. 분노로 행한 일은 틀림없이 실패하기 마련이다. 이런 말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 아멘 안 해가지고 지금 제가 화가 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결정도 하지 않으려고요. <laughs> 당신이 화가 났을 때는 절대로 대답하지 말라. 당신이 행복할 때는, 여기서 말 행복할 때는 기쁨이에요. 기분 좋은 거예요. 당신이 기분 좋을 때는 어떤 약속을 하지 말라. 당신이 슬플 때는 절대로 어떤 결정을 내리지 말라. 왜 이런 말들이 있을까요? 감정이 내 생각의 주도권을 잡았을 때 우리는 전혀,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평소에 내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기분이 좋아서, 어떨 때는 끓어오르는 화를 참지 못해서 판단력이 흐려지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내 생각의 정체예요. 여러분, 우리 내 생각에는 감정도 들어가 있어야 되고 의지도 들어가 있어야 되고 지식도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감정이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일단 감정이 상해가지고 상하면 지성과 우리의 의지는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그게 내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 아내를 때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자기 아내를 때려, 그 지성이잖아요. 내 아내를 때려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화가 끓어오르면 그 지성이 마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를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홧김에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홧김에. 여러분, 내 생각의 정체는 사실은 감정이 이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생각을 가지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름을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 나아만이 절체절명의 위기였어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확 가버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다행히 붙잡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까 그랬잖아요. 근심은 내려놓고 다 함께 차차차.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는 좀 감정 좀 내려놓고 차차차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감정을 좀 삭히고서 보니까 내 생각은 여호와의 사자가 와가지고 막 손을 흔들면서 이 부위에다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치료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건 내 생각. 하나님의 생각은 요단강에 가서 7번 씻는 거라는 거예요. 차이점을 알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알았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의 인생을 자꾸 안 좋은 쪽으로 몰고 가는데 내 생각이 잘못됐다고 해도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듣거나 그런 거 참고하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이게 여기까지가 내 생각이고 여기까지가 하나님의 생각이구나를 분별할 줄 알아야죠. 그래서 나아만이 어떻게 했다고요? 그 다름을 알고 흥분을 가라앉히고 옆에서 만류하는 사람들 때문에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건 내 생각이니까 내 생각 한번 내려놓고 지금 들은 선지자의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방법을 따랐다는 거예요. 자, 5장 14절 읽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는 나아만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자신의 생각을 멈춰서고 그 말씀을 선택했을 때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은혜를 누리자는 거예요. 이 은혜. 여러분, 내 생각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걸림돌이 되지 않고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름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생각을 선택하시는 지혜로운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달았을 때 그냥 내 생각대로 해버리는 것을 불신이라고 그래요. 그냥 내 생각대로 해버리는 걸 불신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 사이에서 갈등하는 걸 의심이라고 그래요. 의심. 우리 성경 공부할 때 배우는데요, 의심은 성경에서 환영하는 거예요. 환영. 이 의심하는 사람은요, 믿음을 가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근데 의심은 괜찮아요. 의심은 괜찮아. 근데 문제는 하나님 말씀과 내 생각이 완전히 다를 때 하나님 말씀을 완전히 거부하는 거예요. 불신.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내 생각이 다를 때 갈등하거든요. 그건 환영이에요, 환영. 이런 거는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해결해 줄 수 있고요. 아, 하나님의 생각대로 한번 해보자라고 나아만처럼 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믿음에는 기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간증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제가 준비한 찬양을요, 찬양대가 해버렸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찬양대가 저걸. 그래서 또 불러도 되지만 우리 좀 바꿔 부르려고요. 왜냐면 제가 내 생각이 강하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